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기쁘게 여기시고 받아주셔서 늘 함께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도 주님을 기뻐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일을 감당함에 늘 기쁨으로 동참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사랑을 전달함에 적극적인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마음으로 섬김에 자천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능력을 의지함에 더욱 간절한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을 믿음이 저희 믿음의 전부가 되게 하옵소서. 병상에 있는 사랑하는 환우들을 오늘도 주님 앞에 내어 맡깁니다. 가정에서 가료하시고 병원에서 진찰받고 치료받고 재활훈련 받는 모든 환우들이 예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시고 힘을 얻게 하시고 나아지게 하시고 새로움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하나님을 붙잡고 의지할 때마다 성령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온전히 감싸 안아 주셔서 흔들림이 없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면서 이 어려움의 시간들을 넉넉히 이겨내게 하시며 믿음이 부족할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붙잡을 수 있도록 성령께서 영혼의 동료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옆에서 기도하시는 가족들을 붙잡아 주셔서 힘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모든 상황들이 안정되고 역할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선하게 하나님의 손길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자녀들, 하나님의 자녀들로 오늘도 세워지게 하옵소서. 맡겨진 역할을 감당할 때 주님의 뜻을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의 모습이 있게 하시며 믿음에 그리고 사랑에 헌신에 열정의 사람들이 되게 해주셔서 자녀들이 오직 하나님께 아름답게 쓰임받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거룩한 등불로 세워질 수 있게 하옵소서. 장성한 자녀들 여러 가지 고민과 생각들 또 일과 만남을 가지고 계속 기도하고 있사오니 함께 하셔서 은혜롭게 인도함 받게 하시고 문이 열리게 하시고 기회가 생기게 하시고 분복이 넘쳐날 수 있게 해주셔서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삶의 희망을 가지고 오늘도 힘차게 출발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학업에 있는 자녀들 붙잡아 주셔서 공부할 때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며 이 학업의 시간들을 통하여서 다음 단계를 준비하고 지혜롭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거룩한 꿈이 있게 하시고 학업 시간을 통해서 감사함과 그리고 기쁨이 넘쳐날 수 있는 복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학업의 시간 하나님께서 선하게 이끌어 주심에 좋은 선생님들, 좋은 친구들이 많이 만나서 교제하기를 원합니다. 공부뿐만 아니라 인격적으로 그리고 신앙적으로 도전받고 도전 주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이 늘 예수님 안에서 아름답게 세워지고 쓰임받을 수 있도록 모든 과정들을 선하게 이끌어 주옵소서. 어린 자녀들 믿음 안에서 무럭무럭 자라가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평생 주님 안에 거하는 복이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결혼 앞두고 있는 자녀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셔서 기도함으로 잘 준비하게 하시고 가정이 세워지게 하시고 믿음의 가정, 은혜의 가정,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정으로 마음껏 영광 돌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독립한 세대들에게도 함께 하셔서 은혜 가운데에서 앞을 향해 나아갈 수 있게 하시고 외롭지 않게 하시고 늘 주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의 나라에 크게 쓰임받는 귀한 세대들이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일터 오늘도 주님 앞에 내어 맡깁니다. 일터가 은혜 가운데서 굳건히 세워지게 하옵소서. 안정되게 하시고 확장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마음껏 쓰임받는 일터가 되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복과 은혜를 나눌 수 있는 통로로 일터들을 굳건히 세워지게 하옵소서. 어려움이 있는 것 주님께서 아시오니 넉넉하게 극복하게 하시고 이 극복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만나며 하나님께 주시는 더 충만함이 열매가 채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도전합니다. 문이 열리게 하시고 열린 문으로 담대하게 들어가게 하시고 순적하게 진행될 뿐만 아니라 좋은 결실도 맺힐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인도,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성숙한 일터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능력으로 마음껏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함께 하옵소서. 출타하시는 성도들 오고 가실 때 성령께서 동행하시고 오늘도 감사함으로 맡겨진 역할을 잘 감당하시고 돌아오게 하옵소서. 저희 교회 늘 주의 뜻에 합당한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말씀이 넘쳐나게 하시고 은혜가 넘쳐나게 하시고 사랑의 교제가 넘쳐나게 하시고 복음이 넘쳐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림이 넘쳐나게 해주셔서 저희 교회가 있으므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은혜를 마음껏 전달하는 통로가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믿지 않는 분들이 찾아와서 예수님을 더욱더 믿고 의지하게 하시고 진리 안에 거하면서 새로운 삶이 시작될 수 있도록 저희 교회가 거룩한 기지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오늘도 좋은 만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신앙적인 만남, 인격적인 만남, 그리고 서로에게 유익이 되는 거룩한 만남이 있게 해주셔서 성도들의 교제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에베소서 3장 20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3장 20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곰은 태어날 때부터 곰이고 죽을 때도 곰입니다. 곰은 야생의 본능, 야생의 본질을 죽을 때까지 벗어나지 못합니다. 차가운 물에 들어가서 물고기를 잡아서 먹어야 하고 자신을 공격하는 상대방과 싸우는 일을 평생 하게 됩니다. 이처럼 동물은 동물의 본능으로 시작이 되어서 동물의 본능으로 마무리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동물을 닫힌 존재, 폐쇄된 존재라고 표현합니다. 반면 사람은 한 인간으로 태어났지만 어떤 과정, 어떤 경험을 하느냐에 따라서 비인격적인 존재가 되기도 하고 인격적인 존재가 됩니다. 다양한 이유로 악인이 되기도 하고 선한 행동을 아주 자주, 그것도 아주 성숙하게 하는 존재도 됩니다. 어떤 이는 인간 같지도 않은 그러한 짐승이라는 비판을 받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존경받고 칭찬받는 훌륭한 인물이 됩니다.
똑같은 사람을 두고 어떻게 이렇게 정반대의 평가를 할 수 있을까요? 여러 이유가 있지만 그 이유 가운데 하나가 인간의 잠재력입니다. 인간의 잠재력, 어떻게 북돋고 어떻게 키우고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인간의 이 모습도 달라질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일생, 그 과정과 결과가 완전히 뒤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인간을 열린 존재, 가능성의 존재라고 표현합니다. 본문은 바울이 에베소 교회 교인들에게 편지를 하면서 제일 먼저 하나님의 그 섭리, 하나님의 은혜를 알려주는 내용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을 경이롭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정의할 때 바울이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 라고 단문장으로, 간단한 문장으로 표현하고 있지를 않습니다. 수식어를 꽤 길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 정의의 핵심 부분이 1절 끝에 나옵니다. 더 넘치도록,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것이 하나님에 대한 핵심 규정, 정의입니다. 넘치도록 능히 하신다. 인간의 기대, 인간의 생각 이상으로 충분한 결과들, 정말 만족할 만한 결과들을 채워주신다, 허락하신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바로 앞에 수식어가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입니다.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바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아, 이 정도는 주시면 좋겠다 생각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우리가 어떤 것을 바라고 주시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그 기준이 있는데 그것보다, 그 기대보다 하나님은 늘 넘치도록 주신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앞에 수식어가 하나 더 붙습니다. 우리 가운데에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여기서 능력은 하나님이 직접 어떤 일을 하신다라는 뜻은 아닙니다. 잠재력, 가능성을 표현하는 단어입니다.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란 하나님께서 한 사람 안에 가능성, 잠재력 등을 넣어 두셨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요 하나님 정의한 것을 좀 정리하면 하나님께서 어떤 능력, 잠재력이지요. 이 잠재력을 우리 안에 넣어 놓으셨고 하나님은 우리 안에 넣어 놓으신 이 잠재력을 활용하시고 그리고 이 잠재력을 충분하게 이용하셔서 우리가 구하고 우리가 바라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넘치도록 계속 채우신다. 그런 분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신앙인에게 이미 있는 이 잠재력이 하나님의 사용하시는 도구가 된다. 우리도 그 잠재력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어야 되고 활용되어야 한다 라는 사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잠재력은 숨겨진 능력이고 사용되지 않는 능력이고 분출되지 않은 에너지입니다. 잠재력이 없다고 생각을 하면 그는 평생 잠재력을 발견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잠재력이 발견되지 못하는 이 결정적인 이유가 자기 자신에 대한 잘못된 견해, 편견 때문일 때가 대부분입니다. 나는 안 돼. 나는 할 수 없어. 나는 하는 일이 늘 이랬어. 이런 자기 부정은 빙하가 조금씩 조금씩 녹듯이 우리의 잠재력을 조금씩 사라지게 만듭니다. 또 나는 충분한 교육을 받지 못했어. 나는 신체적 단점이 있어. 나는 환경이 좋지 못해. 이러한 신체적이고 환경적인 탓하는 모습은 음식을 옆에 두고도 먹을 것이 없다고 한탄하는 이러한 모습처럼 온당치 못한, 그래서 잠재력을 깨뜨리는 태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희망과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잠재력이라는 것을 넣어 놓으셨습니다. 이 잠재력은 정말 금광과 같은 아주 보석과 같은 자원이 우리 안에 들어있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원을 공급하지 않으시고 어떤 일을 떠맡기시지 않습니다. 네가 알아서 해라. 그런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 희망이 있게 하셨고, 희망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잠재력도 있게 하셨다라는 뜻입니다. 이에 우리가 잠재력이 있음을 확신하면 잠재력을 발견하는 정도가 아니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게 만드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충분한 잠재력이 있다는 것, 이것이 우리가 가진 잠재력을 믿으라는 것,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잠재력을 주신 하나님을 믿어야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내 안에 있는 잠재력이 발견되게 하십니다. 반드시 발견되게 하십니다. 그러면서 자신감이 생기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적극 동참하게 만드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잠재력을 끌어올리셔서 세상에서 역할을 잘하게 만드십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먼저 부르십니다. 지명하십니다. 기회를 주십니다. 성경에는 이런 인물들이 계속 나타나는 겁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세, 다윗, 여호수아, 수많은 선지자들 다 평범한 인생으로 끝날 줄 알았습니다. 아모스 같은 경우는요, 자기는 농부였다고 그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뽕나무에서 그냥 뽕나무 키우던 사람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자기를 부르셔서 자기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그런 능력을 주셨다라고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냥 가만히 나는 평범한 인생이야 라고 생각하게 되면 그냥 그저 그렇게 살다가 끝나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고 나에게 희망과 어떤 목표를 주셨고 그리고 내 안에 엄청난 잠재력이 있다라는 사실을 깨달으면 우리의 삶은 한 사람 한 사람이 평범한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평범한 삶이 아니라는 게 무슨 눈에 띄고 막 여기저기서 부딪히고 이런 삶이 아니라 나만의 독특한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삶을 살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부르심에 따라 움직이고 그 움직이면 계속 하나님께서 놀라운 열매들을 허락해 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의 내 안에 넣어놓으신 이 잠재력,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뭔가 이루고자 하시겠다라는 그 뜻, 모든 것에 긍정적으로 반응해야 합니다. 나무들이 그렇게 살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나무가 번성하게 하는 법칙이 있게 하셨습니다. 나무는 씨앗을 내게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 씨앗이 땅에 떨어지면 자라는데 처음에 씨앗은 매우 작습니다. 그런 큰 나무가 될 줄 몰랐습니다. 그런데 그 씨앗 안에 엄청난 가능성을 넣어 놓으셔서 결국 큰 나무가 되게 만드신 겁니다. 우리 인생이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 속에 하나님께서 그냥 대충 살다가 와라, 그렇게 우리를 세상에 보내신 게 아닙니다. 우리에게 생명의 씨앗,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씨앗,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마음껏 쓰임 받을 수 있는 씨앗을 계속 넣어 놓으셨습니다. 이 씨앗을 주님과 함께 잘 키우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무럭무럭 자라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열매를 맺게 만드십니다. 우리가 어떤 역할을 하는 것은 이미 넣어 놓으신 잠재력을 최대한 활용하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내가 어떤 역할을 할 때 맨바닥에서 아무것도 없이 시작해라 그러지 않으십니다. 내 안에 충분한 잠재력을 주셨습니다. 그 잠재력을 가지고 하나님께 맡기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 안에서 마음껏 열정적으로 그 일을 감당하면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놀라운 일들이 계속 일어나게 만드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주님 안에서 잠재력을 발견하게 하시고 잠재력을 활용하게 하시고 잠재력을 주님 앞에 내어 맡기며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그래서 마음껏 쓰임받을 수 있는 저희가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없다고, 부족하다고, 열악하다고 한탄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서 저희 안에 넣으신 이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충만한 열매들이 저희 안에 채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 안에 주신 이 잠재력으로 주님께 마음껏 쓰임받는 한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